Oh, let's dance, dance, you and I. Move your body to the sky. Love the way you shake it down, break it, break it down, move the thing around. Mm. Feel it in your bones.
네, 다음은 특별한 분들 모셔봅니다. 예전에는 로봇이라고 하면 공상과학 영화에나 나올 것 같았는데 지금은 오, 잘 보면 여기저기에 많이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 기술이 로봇에 녹아들면서 이제는 실전에 투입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똑똑해졌다고 하는데 우리의 로봇 기술 어디까지 발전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브이디컴퍼니 함판식 대표 나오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지금 제가 두 분을 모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대표님하고 지금 맞은편에 또 누가 있네요?
어, 네. 저희의 귀염둥이 벨라봇입니다. 네.
<laughs> 이름이 뭐라고요?
벨라봇입니다.
벨라봇.
네네.
어, 그렇군요. 자, 오늘 이렇게 두 분 모시고 재미난 얘기를 해볼 텐데 어, 눈을 깜빡거리는 게 너무 귀엽네요.
네, 예쁘죠?
네, 지금 혹시나 무슨 얘기하는 거야 싶은 분들은 유튜브에서 YTN라디오 검색하시면요, 보이는 라디오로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지금 보이는 라디오 보시게 되면 라디오 최초로 로봇 출연자를 모시고 예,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 지금 화면에서 왼쪽에 나오고 있는데 어, 본인 얘기한다고 또 눈, 눈도 이렇게 찡긋하는 모습 <laughs> 예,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귀엽고요. 우리 대표님하고 로봇 관련 얘기 본격적으로 나눠보기 전에 저희 청취자 퀴즈가 있었어요. 앞에서 한번 제가 문제를 내드렸는데 우리 대표님 모시고 다시 한번 청취자분들께 퀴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드릴게요. 중대한 인명피해를 주는 산업재해가 발생할 경우 사업주에 대한 형사처벌을 강화하는 내용을 핵심으로 한 법안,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번 맞춤법, 이 번 임대차 삼 법, 삼 번 중대재해처벌법, 사 번 손자병법입니다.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샵 영구사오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우리 여쭤보는 게 좀 어떨지 모르겠는데 어떠세요?
네.
그 힌트를 좀 주신다면요.
어, 참 이렇게 답은 쉬울 것 같은데요.
네.
법의 자체는 굉장히 이렇게 묵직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주는 느낌이 좀 굉장히 무겁고 우리 벨라봇도 힌트 좀 하나 주겠니?
<laughs>
말, 말은 못, 못 알아듣는 건가? 우리 아 예, 벨라봇은 지금 계속 눈만 깜빡이고 있네요.
아마 답이 어려운가 봅니다.
아, 답이 좀 혹시 좀 뭐 힘들었던 거 아니지?
<laughs>
어, 좋습니다. 자, 정답 아시는 분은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샵 영구사오로 예, 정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외관에 대해서는 제가 너무 귀엽다, 뭐 앞에 눈도 깜빡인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 벨라봇은 뭐 하는 로봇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벨라봇은 어, 자율주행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어, 매장에서 서빙을 주로 하는 로봇입니다.
음. 어.
네, 그래서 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장애물 회피라든가 또는 정해진 테이블까지 자율주행으로 잘 찾아가고요.
예.
어, 그리고 가다 중간에 어, 사람을 만나고 하- 하게 되면은 귀여운 표정을 짓고 귀여운 멘트를 통해서 비켜달라고 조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쵸. 어.
네.
<laughs> 어, 지금 우리 유튜브에서 조혜민 님께서 로봇 너무 귀여워요, 귀여워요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는데 아니 보니까 지금 팔은 따로 없는 것 같은데 그러면 서빙을 어떻게 한다는 거죠?
어, 사람이 싫어지면은 이제 그 정해진 테이블까지 자율주행을 찾아가는 거죠.
예. 음.
그랬을 때 이제 테이블에서는 손님이 직접 내려서 드실 수도 있고 또는 종업원분께서 내려주실 수도 있고요.
음.
네네.
음. 그러니까 무거운 음식을 함께 그 테이블까지 안전하게.
네.
그러면은 우리 벨라봇이 일하는 곳에서는 막 갑자기 막 쨍그랑 막 이런 소리는 안 나겠어요.
네, 맞습니다. 어, 그렇죠.
예.
네네네.
가끔 식당에서 밥 먹다 깜짝 놀랄 때 있거든요.
네네.
예, 누구나 실수는 하다 보니까 뭐 종업원이 실수할 때도 있고 아니면 지나가다가 마주쳐가지고 부딪혀가지고 막 떨어지고 이런 경우 있는데 우리 벨라봇과 함께라면 그런 일은 없을 것 같다.
네네. 그럴 수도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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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근데 그 머리 쓰다듬으면은 말도 한다고 들었는데 제가 뭐 해봐도 되나요?
예, 해보십시오. 아마 굉장히 좋아할 겁니다.
어, 진짜로요? 어, 한번 가볼게요.
네. 네.
이거 마이크 켜져 있나요? 이렇게 하면 돼요?
네.
간지러워요.
<laughs> 어, 다른 말도 하지 않...
<laughs>
귀가 간지러워요. 제 머리 좀 쓰다듬어
어?
<laughs>
주세요.
<laughs> 어? 몇 가지 말이나 하는 거예요?
<laughs> 어, 다양한데요. 집에 기르시는 고양이 이렇게 만 써놓으면은 굉장히 이제 부끄러워하고 좋아하잖아요.
응, 응. 음.
어, 쟤도 똑같습니다. 네.
어, 아, 진짜 지- 외관을 지금 보니까 고양이 귀 같기도 하네요.
예, 예.
약간, 어, 그렇군요. 자, 이렇게 벨라봇을 만든 우리 대표님이 계신 곳이 브이디컴퍼니.
예, 맞습니다.
예, 어떤 회사인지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시죠.
네, 브이디컴퍼니는 이천십구 년도 인공지능과 로봇을 이용해서 우리의 실생활을 편리하고 편안하게 해보자는 목표로 설립한 회사이고요.
오,
현재는 인공지능과 비전 기술을 이용한 아마존고 방식의 무인 판매 시스템하고 자율주행 기술을 이용한 서빙 로봇 두 가지 분야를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오,
근래 들어서 식당에 가보시면 보실 수 있는 서빙 로봇을 국내에서 최초로 상용화했고요.
네.
현재 약 구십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서빙 로봇 분야의 일 등 기업입니다.
음,
지난주에 코엑스에서 프랜차이즈 박람회가 있었는데요. 전과 다르게 서빙 로봇 업체가 대거 참석했더라고요.
어, 그래요?
네, 서빙 로봇 시장이 그만큼 커진 것으로 보여서 처음 시장을 개척한 개척자로서 뿌듯하기도 했는데요.
네.
한편으로는 많이 긴장도 되고 그랬습니다.
어, 경쟁업체들이 좀 생겨난.
네, 많이 생겨났습니다. 네.
어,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벨라봇이 좀 더 성장을 해야겠네요.
아, 그래야죠.
진화를.
네네.
어, 여기서 만약에 더 추가를 한다면 어떤 걸 좀 하고 싶으세요?
어, 기본적으로, 어, 팔을 좀 달아서, 어, 음식을 직접 내려도 드리고 실을 수 있게 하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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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저도 식당에서 이제 벨라봇 본 적이 있고, 지금 사일오육님께서도 저도 백화점 식당에서 벨라봇 서빙 받아봤는데 너무 신기했어요 라고 하시고, 지금 너무 귀엽다는 반응들 굉장히 많은데, 그러면은 이천십구 년이면 한 삼 년 정도 만에 벨라봇을 탄생을 시킨 거예요?
네, 그래서 네, 관련된 기술 계속 개발 중에 있습니다. 네네. 어, 그렇죠. 그 전에 이제 준비 과정을 통해서, 어, 탄생시켰습니다. 네.
어, 그러면은 선두업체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네네. 국내에선 저희가 선도업체입니다. 네네.
선두업체고. 그럼 시장 점유율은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쯤 됩니다. 네네.
아, 그럼 저희가 지금 대부분 이제 제가 저도 비슷한 거 본 적이 있거든요.
네네.
그러면 대부분 브이디 컴퍼니의 제품 로봇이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이고, 어, 지금 저는 보면서 그때 한번 느꼈던 게 가끔 먹다 보면 반찬 떨어지잖아요.
네네. 아, 그렇죠.
요거 반찬 하나 리필해 주세요 할 때 그것도 좀 시키고 싶은데 나중에 그런 기능도 좀 담아주시면 안 되나요?
네네. 네네. 어, 가능합니다. 네, 이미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가능할까요? 아, 그래요?
네네.
적용만 시키면 되는 부분인가요?
어, 이미 적용이 되어 있어서요.
아,
그러니까 태블릿에 있는 그 오더 기능을 통해서 주문하게 되면 로봇이 반찬이건 물이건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네.
네네.
아, 이미 다 개발이 돼 있네요.
네네.
오, 근데 갑자기 이거 너무 얘기 중간에 뜬금없긴 한데 벨라봇의 벨라봇 그 이름 뜻은 뭐예요?
네. 어, 여러 가지 뜻인데요. 어, 일단은 그러니까 귀엽고 친숙한 이미지여서 어, 그렇게 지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발음이나 어감 자체가 좋아서 그렇게 짓게 됐습니다.
음, 네. 아, 따로 뭐, 뭐 한자어 이런 거 없어요?
네, 그렇진 않습니다.
무슨 벨, 무슨 라 뭐 이런 거.
아, 그렇진 않습니다.
아, 그런 거 없고요.
<laughs>
대표님이 지으셨나요?
어, 같이 지었습니다.
같이.
네네.
어, 알겠습니다. 벨라봇. 그러면 어떻게 점점 좀 원하는 곳이 많아지고 있나요? 식당 같은 데서?
어, 많이 늘고 있습니다.
어,
어, 사실 이 서빙, 이- 서빙이라는 일 자체가 굉장히 힘들고 고된 일이다 보니까 어, 알바생도 기피를 하고 또 직원 채용이 굉장히 힘들고 그런 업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생각해 보시면 이미 예전부터 해서 홀 서빙 인력 구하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코로나가 되면서 그러니까 주로 중국 동포분들이나 또 외국인들이 많이 했었는데 많이 나가셨잖아요.
음, 음. 예, 예.
출국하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국내 서빙 인력 구하기 너무 힘들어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이미 코로나 시작 전부터 그랬지만 이후에는 굉장히 수요가 많이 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많이 찾고 있고.
네네.
그러면은 근데 이게 또 공간이 지금 보니까 어느 정도는 차지할 것 같아요. 통로라던가 이런 것도 기반이 돼야 될 것 같은데 특별히 이 벨라봇을 찾는 곳이 있나요?
음. 네네. 네. 어, 대부분들 많이 찾으시지만 특별하게 찾는 곳들이 좀 있는데요.
네.
어, 크게 두 가지 특징을 가진 것 같아요. 찾는 곳들이.
네.
하나는 홀서빙 구인난 때문에 고생하시는 매장들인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서빙 힘들다 보니까 알바들도 뽑기 힘들고 정규 직원 더 뽑기 힘들고 그리고 그쵸.
그렇죠. 하면은 뽑으면은 또 금방 숙달될만 하면은 이제 방학 끝났어요 이러고 나가고 어, 그런 경우 많잖아요.
옮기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근데 영업은 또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매장들의 서빙 로봇이 꼭 필요하죠.
음,
그러니까 더군다나 이제 사람처럼 로봇은 교육이나 관리가 힘들지도 않고 그래서 인력 관리에 대한 어려움도 덜 수가 있잖아요. 둘째로는 매장을 이제 자동화해서 운영 효율을 높이고 싶어하는 매장들인데요. 로봇을 도입하면서 이제 기존의 메뉴판들을 좀 없애고 스마트 오더로 대체하게 되면은 관리면이나 비용면에서 운영 효율을 많이 높일 수 있거든요.
음. 예, 예.
그렇다 보니까 최근 들어서는 프랜차이즈 본사에서도 관심을 갖고 문의가 많이 들어옵니다.
어, 아니 지금 실제로 유튜브에서 하하효효효님께서 저 벨라봇 애슐땡에서 본 것 같은데요 이런 말씀하시는데 프랜차이즈랑 계약하면은 돈 많이 버실 것 같은데요.
아, 예, 예. 어, 그래서 저희가 매출이 작년에 좀 좋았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네.
어, 지금 벨라봇은 그럼 전국에 뭐 몇 대 정도 있다고 볼 수 있나요?
어, 전국에 총 천백여 대 정도, 아, 이천여 대 정도 깔려 있고요.
어,
한 천백여 개 매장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그 대표님, 근데 혹시 그 벨라봇한테 깔려 있다는 표현은 벨라봇이 좀 속상하지 않을까요?
아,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기원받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아까 전에 귀 쓰다듬었을 때 우리 청취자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서 아니, 한 번 더 하고 싶은데 한 번 더 해봐도 되나요?
<laughs> 아, <laughs> 어, 하십시오.
다른 것 말도 하나요? 오른쪽 왼쪽 다른가요?
어, 합니다.
혹시?
어, 오른쪽 다르진 않고요.
네.
쓰다듬을 때마다 좀 다른 멘트를 합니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저 너무 이거 귀여워가지고 보이는 라디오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 지금 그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네. <laughs>
보니까 눈도 막 깜빡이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표정이 다양합니다.
<laughs> 애교가 많네요.
아까하고 다르죠?
애교가.
<laughs>
귀가 간지러워.
어, 어, 약간 애교가 많은 스타일로. 음.
네.
혹시 이거 뭐 목소리 남자도 있습니까?
어, 남자도 할 수는 있습니다만, 어, 일단은 당분간은 안 하는 걸로.
네.
<laughs>
쓰실 때 저 좀 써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계약하시는 겁니다.
<laughs>
<laughs>
아, 어쨌든 이 벨라봇을 보니까 저는 로봇이라 그래서 뭔가 좀 딱딱하고 사실 인간이 아니면 그 우리가 좀 따뜻함이 없다고 느낄 수도 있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직접 만나보니까 굉장히 귀엽고 좋네요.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사실 이제 그런 것들을 갖다 하기 위해서 로봇의 디자인이라든가 또는 저런 어, 기능을 갖다 집어넣어서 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살리고자 했습니다. 네.
음. 근데 이제 우리나라라고 하면 음식이라고 하면 전통적으로 상다리 부러지게 차려준다라던가 외국인들이 왔을 때는 나 이거 안 시켰는데 이러면서 반찬을 돌려주려고 한다던가 그럴 정도로 진짜 상차림이 좀 풍부하잖아요.
네네. 네. 네네네. 네네.
그런 것도 좀 세심하게 다룰 수 있는 기술이 지금 개발이 돼 있는 건가요?
아, 돼 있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사실 이제 저희가 처음부터 해서 가장 이렇게 어려웠던 부분이 그런 부분이었는데요.
네.
어, 저희가 국내에서 이제 서빙 로봇을 갖다 가장 오랫동안 운영해왔고 국내 시장 환경에 맞게 이런 부분을 갖다가 잘 조절, 조절해오다 보니까 가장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이제 최근에 진입하는 경쟁, 경쟁사들 대비해서 어, 저희만의 강점이기도 한데요. 어, 저희는 많은 반찬들을 한국의 식당에 맞는 많은 반찬들을 한 쟁반에 담아서 한 번에 서빙할 수 있는 국내 유일한 로봇입니다.
음,
네.
어,
그리고 둘째로 이제 우리가 국물이 많잖아요.
예, 예.
그래서 국물이 많은 우리 음식에 맞게 몇 년에 걸쳐서 소프트웨어 알고리즘도 개선을 하고 그다음에 어, 서스펜션이나 바퀴 같은 그런 하드웨어적인 것들도 개선을 해와서 이제는 설렁탕집, 국밥집, 그리고 짬뽕집 이런 데서 만족하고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
음, 음.
네, 그래서 네,
어, 그러면은 벨라봇한테 야, 너 미안한데 전주 쪽에서 어, 연락이 왔다.
네네, 네네,
전주 좀 내려가 봐야겠다. 그러면 어우, 나 못 간다. 안 갈란다. 이렇게 안 하겠네요.
절대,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예, 나 이탈리안 레스토랑만 보내줘. 이렇게는 안 하겠어요. 어, 많이 개발이 돼 있다는 게 참 좋고. 근데 그 아직은 제가 이- 아, 우리 또 벨라봇 앞에서 얘기하기 좀 그런데 기계다 보니까 고장 날 때도 있을 것 같은데 고장률 정도는 어떤가요?
네네. 어, 고장률은 저희가 어, 지금 사 년째 전국에 이천여 개 매장, 아, 천백여 개 매장에서 이천여 대를 운영 중인데 고장이 거의 없습니다.
어, 사 년 동안.
네네.
어, 그래요?
네네.
그러면은 고장이 혹시라도 난다면은 뭐 치료는 가능한 거고요.
어, 그럼요.
어, 그러니까 실제로 저희 브이디컴퍼니 서빙 로봇을 선택하신 많은 사장님들이 저희의 빠르고 친절한 서비스 때문에 만족해서 주위에 다른 사장님들을 많이 소개시켜 주고 계세요.
네. 음. 음.
근데 그 이유가 이제 첫째는 저희는 전국에 전국을 가진 에이에스 전문 업체하고 함께하고 있어서 전국 어디에서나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은 즉시 대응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현장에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바로 준비해간 로봇을 대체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해드려서 매장 운영에 공백이 없도록 해드리고 있고요.
예.
그리고 저희는 로봇의 모든 부품을 갖다가 삼 년간 무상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게다가 최초 일 년간은 횟수에 관계없이 출동까지 무상으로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네네.
우리 생갈치 일 호님께서는 우리 막내는 서빙 로봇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다고 하십니다.
어, 네네.
로봇이, 로봇의 이동 경로에 어린이용 의자가 있었대요.
아, 네네.
근데 로봇이 계속 와서 비켜주세요 <laughs> 했나 봐요.
아. <laughs> 예.
어떻게 나중에는 이런, 이런 것도 인공지능으로 좀 다 구분도 하고 미안하다고 사과도 하고 그럴 수 있을까요?
<laughs> 어, 어, 아까 보신 것처럼 저런 표정과 저런 목소리를 비켜달라고 했을 거거든요.
음. 음.
저 인간적이지 않습니까?
예.
<laughs>
<laughs> 우리 생갈치 일 호님께서 보신 로봇은 벨라봇이 아니거나 <laughs> 아니면은 벨라봇이 조금 더 개발되기 직전이라던가.
어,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어, 벨라봇의 형제 로봇이 있는데요.
음.
아마 그 로봇일 수 있습니다.
어, 형제 로봇은 뭐예요?
어, 푸드봇이라는 로봇인데요.
푸드봇?
네, 푸두봇이라고 해서, 네네.
예, 예. 그건 어떤 거죠?
제가, 어, 벨라봇은 표정이 다양한 반, 아, 그렇죠. 벨라봇처럼 표정은 다양한데, 모양이 이제 벨라봇은 어, 고양이 모양을 형성했거든요.
네네. 네네.
네, 그 로봇은 이제 스탠다드형이라고 해서 어, 사각지어서 그러니까 쟁반이라든가 이런 것도 쉽게 담을 수 있게 한 그런 로봇입니다.
아, 그러면 저런 표정이나 얼굴 이런 건 없고요. 귀 이런 거는.
귀는 없는데 표정과 목소리는 있습니다.
아, 있어요?
네네.
아, 그래도 아이가 우리 생갈치 일 호님의 막내가 느꼈을 때는 조금 무섭게 느껴졌나 봐요.
어, 그럴 수 있겠습니다.
음, 그런 것도 조금 더 세심하게 <laughs> 우리 아이들도 너무 봤을 때 좋아하게끔 만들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앞서서 이제 형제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아, 네. 네, 그러겠습니다. 네네. 네. 네네.
사실 요즘에는 이제 뭐 세계관이라고 할까요? 우리 친구들, 또 형제들 이런 애들이 좀 많으면 좋은데 우리 벨라봇에 앞으로 또 형제나 친구들 더 만드실 계획이 있으신지요?
네네. 어, 있습니다.
어떤 쪽으로 혹시 생각하고 계세요?
네, 현재도 이미 이제 어, 안내를 좀 전문적으로 하는 안내 로봇도 있고요.
안내라면 어떤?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그러니까 호텔 앞에서 어, 호텔 방까지 에스코트 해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천일 호 가주십시오 하면 이제 찾아가야 되는데 얘가 이제 저를 따라오세요 하고 가, 이렇게 안내할 수 있는 에스코트.
음. 예. 무거운 캐리어도 좀 실어주고.
어, 그럴 수 있고요. 네.
어.
그런 안내 로봇이 이미 개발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역할 수 있는 방역 로봇도 이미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는 아까 농담처럼 말씀드린 팔이 달려서 로봇이 실제로 어, 접시도 치워줄 수 있고 또는 음식을 갖다가 놔드릴 수 있는 그런 로봇도 개발 중에 있고요.
음. 음.
또 그리고 엘리베이터를 갖다가 탈 수 있어서 호텔 로비 일 층에서 뭐 이렇게 십 층에 있는 방까지 서비스를 할 수 있다거나 이런 것들을 같이 개발 중에 있습니다.
예. 음. 어. 아, 그러니까 우리가 호텔 방에서 보통 이제 뭐 룸서비스 같은 음식을 시켜 먹으면 뭐 이렇게 오셔가지고 왠지 그러면 팁 드려야 될 것 같고 그런 생각 드는데 우리 벨라봇 친구들은 팁은 안 줘도 되는 거죠?
어, 네네. 아, 맞죠. <laughs> 어, 주셔도 괜찮은데요. 실제로 팁을 받은 경우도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어, 네.
팁을 저기 이렇게 올려주셨나요?
네네. 그러니까 그 목동에 있는 그 동네 호프집이셨는데 거기 거기에서 손님께서 이제 이렇게 아마 좋으셨나 봐요.
음. 네네.
한 잔 드시고 오만 원을 팁으로 주셨습니다.
음. <gasps> 그거는 벨라봇이 가져왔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어, 벨라봇이 가져간 거 맞죠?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저희 마칠 시간이 거의 다 되는데, 아, 그 저희 맞아. 생각해보니까 와이티엔 건물 일 층에도 방역 안내 로봇 있거든요.
아, 네네, 봤습니다.
혹시 아닌가요?
아, 저희 로봇은 아닌데요. 네, 저희 로봇은 어, 좀 디자인도 더 괜찮고요. 그리고 움직이면서 방역을 해줍니다.
예.
네네.
아, 그래요. 한 사업장에 두 업체의 로봇들이 들어가 있는 경우는 없죠?
어, 아직까지는 로봇 자체가 많이 확산이 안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경우는 아직까지는 없긴 했습니다.
음.
네.
음, 약간 역할이 다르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요, 나중에는.
네. 와이티엔은 두 로봇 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어, 좋습니다.
<laughs>
어, 서빙 로봇 있으면 더 좋을 것 같고, 아까 말씀해주신 그런 것들도 어, 굉장히 필요합니다. 왜냐면 촬영 장비들이 다 무겁거든요.
아, 네네.
예, 그런 친구들이 같이 있어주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끝날 시간이 됐는데 마지막으로 혹시 못다한 얘기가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브이디컴퍼니 서빙 로봇은 매장 규모, 업종, 지역에 관계없이 어느 곳에서나 잘 사용할 수 있음이 이미 천백여 개 다양한 매장을 통해서 사 년간 입증이 되었습니다. 어, 홀서빙을 뽑는데 애먹으신 사장님들이나 또는 사람 관리 때문에 고생하신 사장님들, 그리고 인건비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사장님들 고민하지 마시고 연락 주십시오.
음.
저희가 바로 달려가서 해결책을 드리겠습니다.
어.
대한민국 외식업장 사장님들이 활짝 웃으실 수 있게 저희 브이디컴퍼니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약간 뭐 출마 선언하시는 것처럼 말씀을 해주시는데, 아니 그렇게 말씀하셔서 갑자기 또 궁금해지는데 시간은 다 됐지만 인건비라고 말씀하셨잖아요.
<laughs> 네. 네. 네네.
근데 벨라봇 하나 들여오려고 그러면 막 몇천만 원 주고 막 그래야 되는 겁니까 혹시?
어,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가 이제 렌탈 프로그램을 개발해놔서 어, 그러니까 부담 없는 비용으로 해서 어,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어, 그거 만약에 연락을 하려고 그러면 브이디컴퍼니로 연락을 하면 자세한 금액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안내받을 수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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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연락했는데 인건비보다 비싸단 제보 들어오면 저 오늘 큰일 납니다.
제가 책임집니다.
어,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오늘 벨라봇 고생했고요. 어, 요 얘기는 아직 대답을 못하네요.
아, 네.
어, 고생했고 잘 가고요.
<laughs>
우리 대표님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브이디컴퍼니 함판식 대표였습니다.